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열심히 작업 중인 오필수. 그때 발표용 자료를 메일로 보냈다고 하는 문자가 옵니다. 어? 아직 안 왔네? 어느 메일 계정으로 보냈는지 확인하기 위해 전화를 하는데. 어느 메일을보낸거요 연결이 되지않아 B소리 후 아... 회의중이라 회의 전화를 받을 수 없네요 아, 안되겠다 어쩔 수 없이 일일이 모든 계정에 메일을 확인하는 오 필수. 아 여기도 없네 그렇게 아, 점점 피 t 시간은 다가오지만 여전히 아, 어느 메일로 보냈는지 틀랐네. 찾지 못합니다 아 여기도 없네 아 발표가 코앞인데 지금 미치겠네 필수씨 시간 됐어요. 준비 다 됐죠? 아, 예 잠시만요. 금방 됩니다. 아, 먼저 가있을게요 그러면. 네. 오늘 오피스의 발표는 망치기 일부 직전이네요. 가지 오케이. 아울러 리천심의 다중 메일 설정 기능을 알았다면? 스텝 1. 계정 추가 명령을 선택한다. 스텝 2. 새 계정을 추가한다 Step 3. 계정을 확인한다 메일을 빠르게 확인하고 나니 여유가 넘칩니다 피수씨 시간 됐어요 준비 다 됐죠? 아휴 끝난지가 언젠데요 빨리 가시죠